안녕하세요. 저는 24살 대학생 임성희입니다. 이참에 이렇게 무대도 하면서 남자분도 만나면 정말 일석이조가 아닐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28살 한의사 류호선이라고 합니다. 그게 사실 나이에 비해서 1, 2, 3번 같은 게 굉장히 잘 보존이 돼 있으시고 뭐 디스크 어딘가는 이렇게 빵 터졌다 터졌다 뭐 이렇게 보기엔 조금 어려울 것 같고 최종 목표는 안정적인 가정인데 일이 끝나고 돌아갔을 때 뭔가 심리 안정감을 줄수 있고 기댈 수 있는 그런 사람 그런 연애. <웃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저희. <웃음> 네. <웃음> 제가 조금 하이 텐션 여성분과 함께하는 걸 약간 힘들어하는 경향이 있는데 살짝 안 맞는 부분이 있지는 않을까 걱정도 됐어요. <laughs> 예. 평소에 쉴 때는 뭐 하세요 주로? 혼자 와인 먹고 이런 거 좋아해요. 나 아, 혼자 와인 드세요? 네 취미예요. 음. 와인 좋아하세요? 약간 소주파. 아 네. 소주파. 네. 어떤 거 좋아하세요? 전 수상 스키도 하고 수영도 하고 약간 다 해요 스포츠는. 저도 수영. 아 수영. 네. 음. 이렇게 많이 걸어 다니면서 <laughs> 걸어 다니면서. 아, 걸으러 수영장에 가는 거. 네네네. 아 좋죠. 네, 물에서 걷는 게 되게 건강에 좋다고 하더라고. <laughs> 발목에도 아 좋고 무릎에도 좋고 <laughs> 허리에도 좋고 그래서. 아 그렇죠 허리에 네. 좋죠. 네. 칼로리 소모도 네. 많이 되고. 아 네. <laughs> 어. 어. 그렇구나 수영장에서 걷는 게 운동인지? 어, 할아버지일까? <laughs> 원래는 저는 엄청 발라드만 들었었는데 저는 랩을 취미로 하는데 헤이즈 려 말도 못하고 속이 터져도 먹었다기에 노래 듣는데 배준라이 너무 어려운 노래지만 그 요즘 여성분이 좋아하는 곡이라고 하더라고요. 서 최근에 조금 그런 류의 힙합 발라드가 섞인 느낌을 찾아 듣다 보니까 마침 그 곡이 있어서 선택을 했는데 너무 어려운 곡이어서 잘 소화할 수 있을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약이라도 다놓은 걸까 발사득평범한이 목소리에 냉수를 들이켜도 쓴 커피를 마셔봐도 너무 달아 이거 왜 이래 killing me softly 1부터 10까지 소리 터져 더위를 먹었다기에 노래도는데 이거은또네 주위만 맴도네. I can give y the w a r l 너만 내게로 온다면. I can give y the w l d 말만 내뭐든간 내다 줄 텐데. 유난히 길던 봄부터 고 앞에 닥친 여름까지. I give you, you baby, yeah. 7월의 햇볕보다 뜨거운 밤 모든 주말이 그렇듯 더우실겠지만 오늘은 다를 걸리로봤픈내 그간의 감정들을 말할 에게 다를 걸리로봤픈내게간의 감정들을 말할 거야 너에게 I'm h o p i o be o k i 보니까 거의 모션 언제 돈도 꺼내는데 그때 걸려온 너의 call 나 오늘 못 나갈 것 같아. I can give you the one 너만 내게로온다면 I can give you the one. 그리다가 다른 여자 옆에 아 보게 될지 몰라 줌마아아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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나나아아지아아아아나아이아 순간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게아어 이제 그만 You're f 아 n e 아 m fine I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h 아아아아아아아아아 a 아아아아아아 you know 난남자일 때가 더 괜찮아. 와. 아, 영 기자. 고민 많이 했다. 그래. 예. 네, 아, 아 이건... 되게 되게 고민했어 아, 저도요. 네. 아, 네. 저는 28살이고요. 어, 척추전문 한방병원에서 한의사로 근무하고 있는 <laughs> 정말요? 류호선이라고 합니다 어. <laughs> 아, 뭔가 척추가 되게 고등 느낌이 있어 <laughs> 네. 저도 모르게 허리 막 폈어요 지금 저도 <laughs> 지금 다 피고 있는 거 같아요 어, 저는 24살이고요 어, 대학생이고 <laughs> 제 이름은 임성희입니다 지금도 거의 여성분이 <laughs> 계속 다가가고 <웃음> 계시고 <웃음> <웃음> 예, 예, 지금 계속 다가오시고저안 <laughs> <가고 웃음> 예. 무서워요 <laughs> 아, 조금만 뒤로 와주시면 예. 감사합니다. 두 분의 무대는 어떻게 보셨는지 우리 하트메이크 분들. 어 저는 두기고민했어요 왜냐면 하 서로 너무 안 쳐다봐서. 그러니까 케미가 나오지 않으면 안 되잖아요. 각자 부분 다 너무 연습 열심히 해서 제가 볼때 그렇게 가서 왔다 갔다 하는 거 한이 사 중에 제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자분들 너무 끼를 잘 발산하며 잘하는데 네. 어 둘이 한만 마 있으면 좋을 텐데 남자는 계속 이러면서 안 쳐다보면 자기 노래나 하는 거 이렇게 계속. 그래서 안누르려다가 보니까 그게 수줍어서 그런 거더라고요. 그렇죠. 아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마지막에 눌었어요 네. 솔직히 저는 두 분이 이렇게 썩막 매치가 되어 보인다는 느낌은 아니었는데요. 네. 노래를 듣다가 아, 자 여기가 지금 프로페셔널 뽑는 데가 아니지. 이 정도면 다음 기회 정도는 들여야 되지 않을까. 제가 왜두 분의 궁합을 생각하고 있을까. 그래서 일단 하트를 드리기로 <laughs> 제일 먼저 드렸어요. 예. 참 다행입니다 어. 근데 그렇게 슬픈 톤으로 얘기하면 요게졌어 <laughs> 왜? <laughs> 정말 다행이에요 예. 다음 라운드에서 또뵐수있다는게 네, 성공적으로 듀엣 무대를 마치고 1라운드에 진출한 두 분께 축하의 박수 한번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두 분은 <laughs> 이제 중앙 무대로 함께 퇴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웃음> <웃음> 이런 거서있다덜컹했어요 아아... <laughs> 진짜... <웃음> 어, 생각보다 빨리 움직이더라고요, <laughs> 아, 너무 고생 많으셨고 감사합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laughs> 네, 기회로 볼게요 다음 합습때 봬요 네네 <laughs> <돼. 웃음> 한 의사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모든 게 끼워 맞춰졌어요 처음부터 물속에서 걷는 게 건강에 좋은 것부터 이게 다 끼워 맞춰지면서 좀 신기했어요 네.